자, 보실까요? <clears throat> 자, 바로 봅니다. 앞에 보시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사각형이 있는데, 그죠? 이쪽 위쪽에다가 뭘 찍어서 1대2로 내분하는 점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안쪽에 이런 삼각형 같은 비슷한 점을 만들어 놓고 문제를 보라는 거고, 그럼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당연히 여기가 2구나 여기는 4겠구나 표시해 주시고, 표시 가능한 건 다 표시하고 가는 게 기본이니까 이렇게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이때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것은 이 길이랑 이 길이는 같겠죠? 괜찮을까요? 됐습니까? 지금 원 위에 교점이 생겼으면 당연히 연결하는 게 기본이긴 한 것 같고요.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괜찮을까요? 그러면 어떻게든 피타고라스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연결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이렇게? 이유는요? 변의 길이 같으니까 수직이등분 할 거잖아. 그죠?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요? 여기는 3이겠네. 괜찮아요? 너무 빠를까요? 그럼 얘를 한번 이렇게 x라고 놔보죠. 그럼 여기는 뭘까요? 6-x? 이렇게 될까요? 근데 다 아시겠지만 여기 4라며 여기 1일 것 같은데? 그럼 우리가 보셔야 될 게 여기하고 여기는 지금 뭐니까? 반지름이지 않을까요? 이렇게? 그러면 잘 들으세요. 이렇게 관계식이 피타고라스 나오고요. 이렇게 피타고라스 나오면 써야죠. 왜 써야 돼요? 관계식이 두 개 나오는데 문자는 뭐랑 뭐? X랑 R 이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. 그럼 써볼게요. 이렇게 직각삼각형이에요. 그러면 R의 제곱은 뭐예요? 1의 제곱 더하기 6-x 제곱이고요. 동일한 방식으로 얘가 R이거든요. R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되지 않을까요? 그러면 얘는 이렇게 빼버리면 없어질 것 같은데요? 뭐가? R제곱 없어지겠네. 연립하는 거죠 뭐. 그럼 0은 뭐가 되는 거예요? X제곱 지워질 거니까 남는 게 1 플러스 36 마이너스 12의 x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괜찮을까요? 그럼 넘기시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여기가 12x고요. 는 마이너스 8이니까 28이 될 것 같고요. X는 얼마가 되는 거야? X가 얼마니? 얼마? 4로 되나요? 3분의 7? 그죠? 이렇게 되나 본데요? 그럼 여기가 3분의 7이래요. 여기값 나올 거고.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이 두 번째 이거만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? 두 번째 이거?
그죠? 괜찮을까요? 두 번째 이걸 구할 텐데 얘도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뭐 어차피 정사각형이니까 이걸 y라고 놓으면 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 y라고 놓지 뭐. 그럼 얘도 y일 거고. 그럼 여긴 얼마겠냐? 여기 얼마지? 6-y인가요? 그럼 여긴 얼마일까요? 이거 이만큼? 4-y 될 것 같은데? 괜찮겠어요? 괜찮겠습니까? 그럼 여기가 y일 거고 여기도 y일 거니까 뭐가 나올까요? 여기 직각일 거고 직각일 거고 여기 각의 크기 같을 거고 여기 각의 크기 같겠네. 그죠? 닮은 게 나올 것 같은데요? 닮은 게 나오는데 보세요. 여기가 4고 여기가 지금 6인 거 아닌가? 그럼 얘도 4고 6 되면 되는 거 아닌가? Y 대 6-y는 얼마야? 4대 6? 이렇게 되나 봐요. 그럼 24 마이너스 4y는 6y라서 10y는 24가 되는 거고, y도 그지같이 나오네. Y는 얼마야? 2로 나눠주면 5분의 12? 이렇게 되나 봐요. 그러면은 첫 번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6이었는데 두 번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5분의 12가 되는 거니까 얘는 얼마? 1대 5분의 2가 되는 거고. 그럼 지금 구하라는 것도 넓이합 구하라는 건가요? 넓이합 구하라는 거니까 1제곱 대 25분의 4 해주시고요. 그럼 1-25분의 4분의 첫째 항만 구해주면 되는데, 첫째 항이라는 것은 이 큰 삼각형에서 이 조그마한 삼각형 빼주면 되는 거니까 해볼게요. 얼마야? 6 곱하기 얼마니? 6 곱하기 얼마지? 6 곱하기 2분의 1인가? 그죠? 왜냐면 얘가 6이고 얘도 6이잖아. 그죠? 그잖아요? 그러면 얘만 빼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얼마야? 마이너스 2분의 1에 3 곱하기 x가 얼마였죠? x 어딨어? 3분의 7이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얼마죠? 21분의 25 곱하기 얼마야? 이렇게 해주면 18? 이렇게 될 거라서 36에서 7 뺐으니까 29인가요? 이렇게 될 거고 42분의 아, 뭐 이렇게 그지 같아. 괜찮아요?
뭐 약분 잘못한 게 있나요? 확인해 주세요.
2분의 1 곱하기 6 아니에요?
어디 가요? 어?
4, 5, 3,
정사각형 뺄 때.
5, 3.
아, 이게 6이라고요? 오케이. 6이래요. 그러면 얘는 얼마예요? 6인 거면 그냥 날라가네요. 7인가 봐요. 괜찮죠? 이게 7인가 본데요? 그럼 검사하네. 21분의 얼마예요? 11? 이렇게 되겠죠? 그럼 뭐예요? 끝자리 5인 거 뭐 있어요? 2번 있네요. 그죠? 2번. 괜찮을까요? 끝. 그죠? 아, 계산이 그렇게 안 복잡해서 계산까지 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복잡한 계산까지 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질문 갑니다. 7번인가요? 이게 지금 7번이었나요?
6번이요.
7번 빨리 합시다.